네. <clears throat> 우리 영어 단어 중에 드라이브라는 말이 있습니다. 드라이브 하면 제일 먼저 생각나는 게 뭐예요? 차. 운전하는 거죠. 근데 운전만이 아니에요. 드라이브 하면은 무엇을 박는다 할 때도 드라이브입니다. 저는 골프를 어, 못 치지만은 골프장에서 골프를 칠 때 그것도 드라이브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드라이브란, 아, 드라이브란 말이 어, 여러 가지 의미가 있는데 그 말이 어떻게 보면은 우리의 믿음 생활과도 많이 관련이 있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우리는 왜 믿습니까? 오늘 아침 여러분들은 왜 일어났습니까? 왜 우리는 예배를 드립니까? 여러분은 왜 삽니까? 이런 모든 우리들이 하는 그런 그 일들을 하도록 만드는 것이 드라이브입니다. 예. 그래서 여러분들을 그렇게 하도록 만드는 그것이 뭐냐? 이런 것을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사도 바울은 감옥에 있으면서 자기가 정말 사랑하는 빌립보 교인들에게 오늘 읽은 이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십이 절에 보니까 내가 이미 얻었다 함도 아니요 온전히 이루었다 함도 아니다. 먼저 이 말씀하세요. 사도 바울은 어떤 분입니까? 사도 바울은 예수님을 영접한 뒤로부터 즉시 전도의 대열에 참여했습니다. 바울 사도는 자기 모든 것을 버리고 오직 복음을 전하는 그 일에 뛰어들었습니다. 바울 사도처럼 교회를 많이 세운 분도 없습니다. 바울 사도처럼 당시에 복음만을 위해서 많은 지역을 불편한 가운데도 교통도 불편했고 이 안전도 불편했고 그런 가운데서도 그 많은 지역을 돌아다니면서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렇게 하다가 이제는 그 복음을 전한 죄로 인해서 단지 그것 때문에 감옥에 갇혀서 이제 어쩌면 죽을지도 모르는 그런 가운데서도 이 말씀을 하신 겁니다. 그렇다면 제가 바울 사도라면은 그래도 나는 이 정도 했으면은 다 이룬 거 아니냐. 바울 사도의 말로 슈퍼 크리스찬 중에 슈퍼 크리스찬이요. missionary 중에 정말 최고 missionary요. 복음 전도자 중에서 가장 훌륭한 전도자요. 정말 그는 이미 얻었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 그런 위치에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도 바울이 내가 이미 얻었다 함도 아니요, 온전히 이루었다 함도 아니다. 어떻게 보면 좀 이해가 안 되는 그런 말입니다. 바울 사도가 너무 겸손해가지고 그런가? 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 굉장히 중요한 의미가 있습니다. 좀 뒤에 말하겠지만은 사도 바울이 추구하는 그 목표가 바울 사도가 아무리 노력하고 애쓰고 해도 아직 거기까지 못 갔다 이거예요. 우리 크리스찬들은 이런 그 그런 어떤 헝그리 정신이 항상 있어야 합니다. 온전해지기 위해서, 완전해지기 위해서 바울처럼 내가 이미 이룬 것도 아니고 또 완전해진 것도 아니다. 믿음 생활에서 가장 우리가 적으로 여기는 것은 교만한 마음입니다. 이쯤 하면 됐다. 다른 사람과 비교해 볼 때 뭐 내 정도면 됐다 생각할 때 우리는 다 얻었다 생각합니다. 더 해볼 필요가 없다 생각합니다. 그래서 현실에 만족하고 안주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바울 사도 같은 분이 하시는 말씀이 내가 이미 얻은 거 아니다. 난 아직 얻은 게 아니다. 나 아직 완전하지 않다. 라고 이제 말을 합니다.
사실 우리 주변을 살펴보거나 또는 뭐 전기 같은 걸 읽어보면, 야, 나도 좀 저런 그 훌륭한 사람들처럼 그렇게 그런 믿음 생활하면 얼마나 좋을까. 저희 집에 가면은 그 영감님이 기도하면서 옆에 빵 하나 놓고 그 안경 놓고 한 그림이 있어요. 이게 아마 한 사십 년 뭐 지난 올해, 어, 미국에 올 때 가져온 거니까 있습니다. 조지 뮬러이죠. 그분이 정말 평생을 그분은 하나님을 믿고 또 평생을 이제, 어, 참 자기가 하나님께 바치겠다는 그런, 어, 모습으로 살아왔습니다. 이분이 여러 가지 한 것 중에서 고아들을 위해서 부모가 없는 고아들을 위한 고아원을, 어, 몇 개를 운영했는데 자기 돈 없어요. 근데 항상 이분은 어떤 모금을 하는 것이 아니라 기도, <laughs> 떨어지면 기도하고, 그래서 그 기도를 하면서, 어, 그 고아원을 운영했는데 한 번도 고아들을 굶긴 적이 없다 그럽니다. 근데 그 얘기를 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이분이, 아, 이제 칠십 살까지는 그런 일을 하다가 칠십 살부터는 선교사를 좀 해야 되겠다 해가지고 선교사 역할을 한 십육 년인가 했대요. 그래가지고 설교를 하루에 한 번꼴로 돌아다니면서 그 나이에 했다. 그뿐이 아니에요. 나이가 많이 들어가지고 구십이 넘을 때까지 아흔세 살에 아, 소천했는데 아흔세 살 될 때까지 성경을 바이블 클래스를 하고 수요일날 모임에 참석해서 바이블 클래스 그 가르치고 그 밤사이에 소천했다고 합니다. 야, 정말 멋있다. 슈퍼 크리스천. 정말 믿음의 어떤 그런 존경할 만한 그런 사람 아닙니까? 근데 이분이 한 말이 이런 말이 있어요. 어린아이가 완전한 한 인간이지만 그가 인간으로서 완전하려면, 인격체가 되려면 모르는 것처럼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우리가 됐지만은 믿음으로 완전해지기는 아주 멀다. 그 말은 뭐예요? 사도 바울의 말씀과 같은 말이에요. 내가 이미 얻었다 함도 아니요, 완전해졌다 하는 것도 아니다.
저는 그래서 새해가 되면 뭐 여러분도 그러겠지만 기분이 좋습니다. 왜? 지난 한 해를 돌아보면 마음에 안 드는 거 많아요. 내가 하려고 했다가 이루지 못한 거 많아요. 그런데 그 다 이제 접어두고 새로 시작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졌습니다. 바울 사도의 이 말씀을 전적으로 공감을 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기억할 것은 바울 사도 같은 사람도 나는 부족한 사람이다. 완전하지 않다. 이 말은 우리 모두가 다 완전한 사람이 아닙니다. 네. 그래서 내가 완전하지 못했다고 해서 비관하거나 낙심하거나 좌절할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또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계속해서 지속적으로 완전해지려고 노력하고 앞으로 앞으로 올라가고 독수리처럼 그런 신앙을 가졌다. 그런 말씀을 우리가 들을 수 있습니다. 그 십이 절 하반절 봅시다. 내가 이미 얻었다 함도 아니요 온전히 이루었다 함도 아니라 하고 그 아래 보니까 오직 내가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쫓아가노라. 오직 내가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쫓아가노라. 그럼 여기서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은 뭘까요? 도대체 뭐가 사도 바울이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일까요? 이걸 알아야 하지 않겠어요? 그러면 그게 혹시 바울의 구원을 얘기하는 건가? 어때요? 여러분 생각 어떻습니까? 바울이 구원받은 것을 얘기하는 겁니까? 근데 바울이 이미 구원을 받지 않았습니까? 바울은 주님의 은혜와 부르심으로 분명히 구원을 받았다라고 얘기합니다. 빌립보서 일 장 이십 절 이십일 절에 보니까 나의 간절한 기대와 소망 따라 아무 일이든지 부끄러워하지 아니하고 지금도 전과 같이 온전히 담대하여 살든지 죽든지 내 몸에서 그리스도가 존귀하게 되게 하려 함이니 이는 내게 사는 것이 그리스도니 죽는 것도 유익합니다. 구원에 대한 확신이 없는 사람은 이 말 할 수 없습니다. 난 죽어도 좋고 살아도 좋고 주님 안에서 산다.
구원받은 사람의 고백이에요. 그럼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받은 그것이 사도 바울의 구원은 아니라는 얘기예요. 고린도후서 오 장 팔 절에 보니까 우리가 담대하여 원하는 것은 차라리 몸을 떠나 주와 함께 거하는 것이라. 구원받았기 때문에 이런 얘기 하는 거 아니에요. 차라리 나는 빨리 가는 게 좋겠다. 그 얘기 아니에요? 그런즉 우리는 거하든지 떠나든지 주를 기쁘게 하는 자 되기를 힘쓰노라. 구원받은 사람이 할 수 있는 얘기입니다. 그렇다면 사도 바울이 오직 내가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받은 그것을 잡으려고 구원을 얘기하는 게 아니고 그 다른 어떤 것이다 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걸 알기 위해서는 우리 그 전절에 있는 아, 빌립보 삼 장 그 십 절, 구 절, 십 절을 보면은 알 수가 있습니다. 그 안에서 발견되려 함이니 내가 가진 의는 율법에서 난 것이 아니요 오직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은 것이니 곧 믿음으로 하나님께로서 난 의라. 내가 그리스도와 그 부활의 권능과 그 고난의 참여함을 알려하여 그의 죽으심을 본받아. 구 절 십 절 보니까 바울 사도가 그 예수께 잡힌 바 된 것을 쫓으려고 하는데 그게 뭐냐? 예수 안에서 발견되려, 발견되려 한 것. 즉 바꿔 말하면 예수님과 함께 동행하는 것, 사는 것. 또 다른 것은 예수님의 부활과 또 예수님의 그 부활의, 아, 예수님의 그 부활의 권능과 예수님의 고난과 그 고난에 참여하는 그것이 바울이 이제 예수께 잡힌받은 것을 잡으려고 쫓아가는 것이다. 이렇게 우리가 얘기할 수 있습니다. 좀 쉽게 얘기하면은, 쉽게 얘기하면 사도 바울이 가장 바라고 추구하는 것이 뭐냐? 예수께 잡힌받은 그것을 쫓으려고 하는 것은 뭐냐? 한마디로 얘기하면 예수 그리스도처럼 되는 겁니다. 그 안에 예수님을 모시는 겁니다. 그래서 바울이 하는 말이나 바울이 하는 행동이나 바울의 모든 것이 예수님의 것처럼 하는 것입니다. 그게 바울이 잡으려고 하는 것이다. 하는 얘기입니다.
바울은 예수님께서 특별히 이제 다메섹 그 도상에서 바울을 선택하셔서 이방인들을 위한 복음을 전하는 사람으로 선택했습니다. 또한 많은 고난을 받을 것을 처음부터 얘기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바울은 이제 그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고 예수님을 내 안에 모시는 그 일을 위해서 그런 평생을 노력하고 또 노력하고 그렇게 해왔어요. 그것을 얘기하는 겁니다. 여러분이나 저나 목표가 뭡니까? 금년에 예수님을 바라보며 예수님을 닮아가는 것이 우리의 목표입니다. 그렇게 하려면 우리의 삶이, 우리의 모습이 예수님처럼 조금씩 조금씩 변해가고 발전돼야 되겠는데, 오늘 사도 바울의 말씀을 보니까 바울도 아직 잡지 못했고 완전하지 못하고 온전하지 못하지만은 그것을 잡으려고 계속 노력하는 애쓰는 그런 모습. 그래서 사도 바울은 그리스도를 알고 부활의 권능을 알고 예수님의 고난을 참여하고 같이 체험하는 그것을 잡으려고 바울은 노력하고 또 노력했다. 그런 얘기가 됩니다. 십삼 절 봅시다. 형제들아, 나는 아직 내가 잡은 줄로 여기지 아니하고 오직 한 일, 즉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잡았다. 근데 여기서 잡지 못했다 그런 얘기죠. 아직 잡은 줄로 여기지 아니하고 아까 얘기한 말씀을 다시 한번 또 되풀이합니다. 완전해지지 않았다. 온전해지지 않았다. 아직 잡지 못했다. 그런 얘기입니다. 우리는 신앙생활을 하면서 때로는 좌절합니다. 넘어집니다. 야, 내가 이렇게 오랜 신앙생활을 했는데, 내가 이렇게 많은 노력을 했는데 왜 이 모양 이 꼴인가? 그리고 스스로 자조하고 낙심할 수 있습니다. 근데 바울의 말씀을 보니까 바울 같은 사람도 내가 아직 잡지 못했다. 근데 중요한 것은 그 잡, 잡기 위해서, 잡기 위해서 영어로는 press on, 잡기 위해서 앞으로 나간다. 네, 앞으로 나간다. 앞으로 나가는데 여러분, 앞으로 나가는데 앞으로 나가지 못하는, 못하게 하는 것들이 있어요. 히브리서에 보니까, 히브리서 십이 장에 보니까, 아, 우리가 예수님을 본받고 바라봐야 하는데, 이제 우리가 예수님을 본받고 바라보는데 우리를 그렇게 하지 못하게 하는 것들이 있는데, 죄가 그렇고 무거운 죄의 짐이 그렇고, 그 다음에 지나온 과거가 나를 붙잡아가지고 그렇게 합니다. 과거에 사는 사람들 많이 있습니다. 내가 그때 이렇게 했더라면, 내가 그때 왜 그렇게 했을까? 뭐 등등 자기 과거에 매여가지고 지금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무엇인가를 망각하고 생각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새로운 기회와 새 생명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과거에 어떻든 간에 상관없이 바울 사도처럼 잡으려고 쫓아가는, 무엇을, 표대를, 목표를 향해서 쫓아가는 그런 자세를 우리가 가져야 된다. 그런 겁니다. 바울 사도는 경주하는 사람에 대해서 비유로 말씀을 많이 합니다. 여기도 그런 비슷한 말씀이 됩니다. 우리가 이 다름질을 하는데, 이 다름박질하는 그 운동선수들은 이 기록을 깨기 위해서 가능하면은 옷도 무거운 거 다 벗어버립니다. 경주하는 사람이 아, 가다가 땀 많이 나면은 손수건이 필요하겠지. 손수건도 넣고, 뭐 가다가 어, 전부 바람이 많이 불면 뭐 머리가 뭐 어떻게 하면 안 되니까 모자도 써야 되고. 그런다면 그 사람은 경주에서 질 수밖에 없어요. 또 하나는 경주하는 사람이 분명한 목표를 향해서 거기 향해서 계속 가야지, 한눈을 자꾸 팔면은, 네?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바라보고 또는 뭐 경치를 구경하고 그러다가는 경주에서 이길 수가 없죠. 그래서 바울 사도의 그 가르침을 보면은 그는 싱글 마인드, 그 목표를 분명히 정하고 그 목표가 뭡니까? 예수 그리스도와 같이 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처럼 되는 겁니다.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처럼 되는 것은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아무리 노력해도 거기까지 가지 못하겠죠. 그러나 그 지점을 향해서 달려가는 것이 바울 사도의 자세입니다. <clears throat> 제가 <clears throat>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생각을 해봤어요. 지금 우리 교회 성도들은 어떤 mentality로 지금 지내고 있을까? 이천이십 년을 맞이해서 야, 새로운 그 new 시대가 왔다. 이십 년에서 삼십 년까지 그런 그 새로운 어떤 비전을 가지고 지금 이 해를 맞이하는가? 아니면 그죠? 이천십구 년이나 이천이십 년이나 뭐 그냥 거기, 거기서 거기고 도저히 어떤 뭐 희망도 비전도 보이지 않고 그러니까 하루하루 그냥 지내는가? 오늘 사도 바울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깨달아야 할 것은 뭡니까? 여러분, 하나님이 오늘이라는 이 귀한 날을 주셨습니다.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각자의 그 상태에 따라서, 나이에 따라서, 에너지에 따라서 할 수 있는 일은 다르지만 한 가지는 확실해요. 무언가 내가 내 입장에서 내 힘으로 할 수 있는 어떤 그런 일이 있습니다. 그걸 찾자는 거예요. 그걸 위해서 앞으로 한 걸음 내딛자는 거예요. 희망이 없는 사람은 죽은 사람입니다. 비전이 없는 사람은 죽은 거나 똑같아요. 희망을 가져야 되고 하나님께서 나에게 맡긴 사명이 무엇인지, 소명이 무엇인지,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무엇인지를 찾아가지고 그 일을 해야 되겠다 그런 얘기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그러면 아, 거창한 것 생각합니다. 뭐 금년에 내가 뭐 열 명을 전도해가지고 뭐, 뭐 이런 거 하고 내가 뭐 저 금식 기도를 뭐 며칠을 하고 또 등등 그런 큰 거 해도 좋은데 작은 것부터 한번 작은 것부터. 내가 이때까지 살아오면서 정말 예수님이 원하시는 그 삶의 모습이 어떤 것인가 찾아보고 그것을 작은 것부터 하나하나 이제 변화하고 해나가는 거죠.
나는 예수님을 만난 것을 정말 행운으로 생각하고 감사합니다. 예수님이 아니었더라면 오늘 제가 어떤 모습으로 살고 있을까? 그런 생각합니다. 우리 인간은 <clears throat> 우리 그 릭 워렌 목사가 그 한 얘기 중에 이런 얘기했죠. 인간은 여러 가지에 의해서 어떤 그, 그 살아가는, 이끌려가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죄의식이 있고 원한과 분노의 쓴뿌리를 심으며 살아가는 것이 있고 두려움에 이끌려 살아가는 것도 있고 물질에 대한 욕구, 다른 사람들의 인정을 받기 위해서 살아가는 뭐 이런 것들을 얘기합니다. 오늘 우리가 사도 바울처럼 나는 예수 안에서 인정받기를 원하고 예수 안에서 살기를 원하고 예수 안에서 영생을 추구하기를 원하고 예수 그리스도처럼 닮아갔던 사도 바울처럼 되기를 원하는 그런 마음이 있다면 오늘부터 무언가 내가 할 수 있는 그걸 찾아서 작은 것부터 해나갑시다. 그렇게 할 때 여러분도 변화되고 여러분의 가정도 변화되고 나아가서는 이 교회도 변화되리라 저는 믿습니다. 사도 바울은 이제 정말 그 삶의 이제 마지막 그 단계에서 이 말씀을 합니다. 내가 이미 얻었다 함도 아니고 온전히 이루었다 함도 아니라 그러나 나는 내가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앞으로 전진하고 쫓아간다. 그런 말씀을 오늘 여러분의 마음에 담고 우리 또한 바울처럼 그런 삶을 통해서 우리의 삶이 정말 낭비하는 삶이 아니고 그냥 하루하루 그냥 낭비하는 삶이 아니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뭔가 보람이 있고 의미 있는 그런 삶이 되도록 우리가 노력을 합시다. <clears throat>